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오늘은 이지다의 두 번째로 출연했던 혜원 선배를 만나러 갑니다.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졌어요?
야, 너 왜 이렇게 예뻐졌니, 더? 안녕하세요. 아, 뭐야? 머리 완전 잘 어울려.
저 머리 잘랐고 <laughs> 제가 원래 진짜 두 명이랑 안 만나거든요, 이렇게?
그지?
근데 어쩌다 선배를 이렇게 만났는지 과장이 심하시네.
나 내 잠에 설쳤잖아. 이게 나 너무 많이 자서 <laughs> 지금 얼굴이
진짜. <laughs> 정확히 선배 언제 마지막으로 만났는지 봤거든요? 딱 1년 전.
그거잖아.
DM으로 얘기하는데 계속 서로. 아, 근데 전 둘이 만나면 상관없어요. 아, 연진이한테 연락해볼까?
나도 상관없는데 화령이는 뭐 하려나?
이러면서 둘이 계속 책임전가 했는지.
아, 나도 상관없는데. 나 내 잠에 설쳤잖아.
완전이요. 그럼 바로 밥 먹으러 가는 거야?
어. 갇혀있어. 싫어요?
선배도 혹시 선물 받았어요?
아니, 이거 내 돈으로 샀어.
아, 내 돈 내산?
<laughs> 똑같네, 색도. 아, 색이래.
<laughs> 이거 냄새 좋아요.
진짜 머리 진짜 너무 예뻐.
머리요?
너무 잘 어울려. 이게 찰떡이야.
네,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, 아, 옷 입기가 애매해서 1년 전에 뭐 입었지 하고 앨범 이렇게 가끔 보지 않아요?
응, 응.
그랬더니 제가 이 무스탕을 입고 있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입고 왔는데 개더워. <laughs> 막 어디서 얼굴이 튀어나와. 이런 거 그냥 이렇게 좀 아니요. 아, 근데 저거는 진짜 신경 안 써도 안 돼요. 근데 <laughs> 친해지길 바래 컨셉이잖아요.
싸늘하다.
제가 한번 준비한 게 있거든요. 아주 간단하게 우리가 서로 얼마나 알고 있는지.
어, 뭔데? 헐.
<laughs> 테스트까지는 아니고.
빵점 나오는 거 아니겠지?
<laughs> 선배 제 사는 곳 아는지. 정확히 말하자면 아니긴 한데.
<laughs> 대충 맞잖아.
<laughs> 아, 대충 맞아요. 왜냐면은 저희 집이 애매한 게.
그니까 애매하잖아.
오, 잘하는데? 선배 약간
비슷해, 비슷해.
소리하고. 선배 제 MBTI 알아요? 아, 모르네.
알아, 알아. ENTP.
<laughs> 네.
맞지? 맞잖아, 맞잖아.
선배 ENFJ.
어, 맞아, 맞아.
시달리고 있다고.
예전에 ENFJ 아니면 INFJ인 것 같아.
제가 INFJ 좋아하거든요.
난 ENFJ.
<laughs> 선배 제 키 알아요?
167, 168?
선배가 168 아니에요?
응. 67?
살짝 크게 봐주셔가지고 약간 기분 좋아가지고. 근데 신발 약간 높은 거 신어. 선배 168?
응.
이건 제가 알고 있죠.
키 차이가 저 어떻게 되는 거예요?
형제 관계.
나 알지. 난 진짜 알아. 오빠.
선배 외동.
어.
생각보다 많이 알고 있는데?
그니까. 아니 근데 이 정도는 알아야지. <laughs> 아니 우리가 그래도 학교에서도 만나고.
아니 학교에서 우리 한 번도 말 섞어본 적 없어.
너무 실패. 말은 안 섞어봤지만 아, 저 선배가 윤혜원 선배.
아, 제가
혈액형. 제가 맞춰볼게요. O형. 오. 진짜? 아니 뭔가 그냥 O형의 느낌이 났어.
언니는 B형? A형이다.
맞아.
A형이다.
진짜 몰랐으면 이대로 헤어져서 집에 갈 뻔했어.
그러니까. A형이다.
근데 제 영상 중에 은영 선배랑 질문 카드로 얘기했던 거 알아요 혹시? 아니요. 그러니까 이지다 영상을 안 보셨다는 뜻이 되긴 하는데.
아니야, 근데 내가 본 것도 있고 안 본 것도 있고.
본 것도 있고 안 본 것도 있고. 당신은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나요?
나는 일단 엄청 단 것들을 다 시키거나 다 사서 먹고 넷플릭스 보다가 자.
선배 단 거 좋아해요?
엄청 좋아해.
어 진짜? 알았다 하나. 저는 단 걸 안 좋아하고.
단 거 싫어하잖아. 디저트 싫어하고.
디저트?
아니 디저트.
아 디저트?
디저트 말고.
나는 진짜 단 거 싫어하잖아. 지적질 싫어하잖아.
디저트 싫어하고.
싫어하는 건 아니고 즐겨 먹진 않는다.
즐겨 먹지
일단 그 샤워를 해봐요. 다음으로는 음악을 들어봐요. 그래도 안 되면 모르겠어요. 그래도 안 되면 그냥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. 첫인상이 어땠는지 말하기. <laughs> 혜원 선배의 첫인상은 말했었어요. 그때 거의 어색한 그 브이로그 말했는데 편집하면서 잘랐을 거예요. 너무 길어서. 혜원 선배 처음 봤을 때 그 학교 엘리베이터에서 선배가 딱 있었는데 모자를 이렇게 쓰고 있었어요.
아, 내가 모자 자주 쓰고 다녔지.
제가 연예인인 줄 알았다고. 왜냐면 저희 학과 특성상, 방송연예과 특성상 연예인이 되게 많으니까.
보통 또 모자를 많이 쓰고 오니까.
아니 모자 때문이 아니라 그냥 연예인 바이브가 약간. 아 근데 맞잖아.
아니야.
맞잖아요.
아니야.
나는 자료화면 넣어야 돼요?
나는 처음에 이거 좀 무서웠어.
싼 거 하지 않아요?
아, 좀 들어갈까?
여기 앉을까요?
여러분 잘 안 나오더라도 이해 좀 해주세요.
유튜버가 그러면 안 돼! 그래서 무서웠다고요?
그때 머리가 엄청 노랬고
막 한창 염색하고 탈색하고 이랬어요.
그리고 너가 안 웃으면 진짜 너도 엄청 차가워.
아
차가워. 인사를 하는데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
제가 그랬다고요?
내 주위 사람들이랑 좀 친한 거야. 아, 걔랑 친해? 걔 어떤데? 다 미담만 좋은 얘기만 해주는 거야. 걔 진짜 착하고 그 노란 머리? <laughs> 착하다고 그런 말만 엄청 많이 해.
이미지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.
공통점. 감정 기복 심한 거. 검은색 옷을 좋아한다. 인기거리를 좋아한다.
오늘 진짜.
맞아.
약간 다 까맣게 입고. 완벽한 하루 어떤 날이야?
고민과 갈등이 없는 하루. 그게 완벽한 거야.
약간 공감도 되면서 좀 슬프다.
싸늘하다.
선배도 약간 그런 타입이야. 고민 많고.
내가 귀는 또 얇은 편이야. 그러니까 설득을 되게 잘 당해. 사기도 되게 잘 당해.
아 진짜? 사기 당한 적 있어요? 보이스피싱 당했다고 얼마?
990만 원.
오, 잘한다. 990만 원?
근데 930 찾았어.
보이스피싱 당한 20대 처음 봐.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왜요?
맞아, 맞아.
전기 파리채 좀 주세요. 전기 파리채로 다 죽여버리고 싶어. 뜬금없이 밥 먹으러 와가지고 밥 다 남기고 막. 좋아하는, 아니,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고. 싫어하는 사람 유형 말해보기. 좋다, 좋다.
세 가지로 하자, 세 가지.
좋다.
눈치 없는 사람. 아니, 눈치 기준이 조금 모호하긴 한데 타이밍 같은 거 있잖아. 예를 들면 돈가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뭐 서해안 배잡이 뭐 이런 거를 이야기하든지. <laughs>
분위기 파악 못하고 눈치 없어서 사람 불편하게 만드는.
모두를 불편하게 만들어.
판단하는 걸 싫어해요.
아,
그렇지 않을까는 괜찮은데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쟤 그럴 거야.
맞아, 맞아.
근데 그게 설령 좋은 거더라도 싫어요.
어, 어.
나를 잘 안다고 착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.
음,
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까다로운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히 남 판단하지 않으면 되는 거잖아요.
진짜 공감.
이제 카메라 있어도 말 잘하시네. <laughs>
누구나 싫어하는 거짓말하는 사람.
저 거짓말하는 사람 좋아하는. <laughs> 여러분 보셨죠?
겉과 속이 다른 사람.
역시 싫어하는 유형을 말하니까 말이 술술.
어. 아, 근데 좋아하는 유형도 있어.
<laughs> 아직 안 끝났어요, 근데.
어.
<laughs> 너무 맑기만 한 사람. 세상은 너무 아름다워라고만 보는 사람. 어느 정도 필요해요. 세상을 아름답게 봐야 되는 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충분히 아름다운 면도 존재하고.
음.
근데 마냥 아름답게만 본다는 건 세상에 있는 많은 아픔을 모른 척하는 거랑도 똑같다 생각하거든요.
아, 맞아.
근본적인 원인을 알아야 진짜 해피엔딩이지.
뭐든지 끝내기는 사람.
아,
이 사람은 뭐 나한테 필요한 사람, 이 사람은 나보다 조금 못한 사람, 이렇게 급을 매겨서 사람을 상대하거나.
응. 약간 사회생활에서 충분히 마주칠 수 있는 강약 약강. 그거보다 사람 없어 보이는 건 더 없는 것 같아요.
가만 못 있어. 나 진짜 강력 약간. <laughs> 저 터져도 강한 사람한테는 끝까지 강하게 해야 돼.
싫어하는 거 얘기하니까 막 공감대 술술 형성.
내적 친밀감 더 쌓여. 아, 너무 싫어.
자, 이제 좋은 <laughs> 거 세 가지.
좋은 거, 좋은 거. 남을 깎아내려서 웃기지 않는 사람.
맞아.
약간 같은 결로 장점을 더 많이 보려고 하는 사람의 장점. 단점은 뭐 누구나 있으니까.
그런 거 좋아하는. 저는 표현 잘하는 사람을 정말 좋아해요. 좋든 싫든 간에 그거를 성숙하게 표현할 줄 알고 좋을 때 좋고 고마울 때 고맙다고 말하는 게 정말 소중하구나.
진짜 중요해. 어.
그게 되게 기본적인 건데 사실 사람은 내가 말 안 해도 알겠지?
그니까.
이러고 말을 안 한단 말이야.
말 안 하면 몰라.
회피하지 않는 사람.
진짜 직면할 줄 아는 사람.
사람은 항상 문제를 직면하게 되면 도망가고 싶고 부끄럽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. 맞서거나 피하지 않는 사람이 멋있는 사람 같아.
응.
뭔가 오늘 대화가 되게 유익한 것 같아.
저도 진짜.
<laughs>
<laughs> 어때요, 선배? 좀 친해지길 바래. 친해진 것 같아요?
나는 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안 것 같아 오늘. 근데 생각보다 나랑 생각하는 게 되게 비슷한 것 같다는.
응.
근데 원래도 그런 느낌은 있었다? 혼자 착각하는 건가?
아니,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1년이 뭐야? 1년 훨씬 넘었지. 그때도 막 어색한 선배랑 어쩌고저쩌고 이랬는데.
맞아. 도대체 몇 년이 지나야 안 어색함을.
왜요? 통금 있어요?
아니.
<laughs> 지금 아직 7시인데.
아니, 폰 들길래
목소리 너무 좋아요.
너 목소리가 더 좋아.
칭찬 팩토리야 뭐야?
내가 봤을 때. 아, 진짜?
저는 가끔 유튜브로 제 영상 보면 듣기가 싫더라고요. 경박스럽고.
아니야. 그렇지. 아니야, 그렇지.
<laughs> 여기 나오고 있어요. ENFJ.
자, 끝!
어떠세요? 오랜만에 나오니까?
너무 추워요.
아니, 이지다에 나오니까 어떻냐고요? <laughs>
예, 행복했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.